김상덕 장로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놀라운 은혜와 은총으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장로와 안수집사로 권사의 직분으로 부르시고 오늘 임직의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모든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임직자들이 이 자리에서 설 수 있도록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기도로 이끌어 주신 담임 목사님께 임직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임직 순서를 맡아 권면으로 말씀해 주신 유부열 장로님, 축하의 말씀으로 함께해 주신 윤세가 목사님, 아름다운 노래로 자리를 빛내게 한 강주 장로의 아삽 중찬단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우리를 충성되고 헌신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일꾼되라고 뽑아주시고 기도해 주신 성도님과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격려와 축하를 해주신 가족과 친지, 지인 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임직을 받은 우리는 오늘 격려와 권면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깊이 새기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할 것을 다짐합니다. 오늘의 마음 다짐이 변색되지 않도록 항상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바른 믿음으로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동역자요 협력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섬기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순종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신앙의 덕을 세우고 모범이 되며 충성되고 착한 일꾼의 본분을 잘 감당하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 아니라 가정과 교회 밖에서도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 되고 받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격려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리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네, 키보드 안 나오는데요. 키보드 좀 켜주세요. 네. 고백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붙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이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할렐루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신 은혜가 오늘 임직받고 또 믿음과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자 각오하고 결단하는 믿음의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